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자, 오늘의 자동차 상식 주제는 공기저항이에요. 공기저항이 자동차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공기는 무색무취입니다. 눈에 안 보여요. 냄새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눈에 안 보인다라고 해서 공기의 존재를 믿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공기라는 물질은 질량이라는 걸 가지고 있죠. 그거는 나름대로의 무게, 그 다음에 밀도, 부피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고, 그렇다라고 하는 건 저항이 걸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바람도 불고 이렇게 할 때 쉽게 연상하면 바람 불 때 뭐 물건이든 사람이든 어떤 저항을 받잖아요. 자동차는 더 큰 저항을 받겠죠. 공기를 뚫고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자동차에서 공기의 저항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상 우리가 뭐 연비를 좋게 해야 되고, 지금 나오는 제조사들 같은 경우 연비를 좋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배출가스의 농도도 줄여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다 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조금 더 돈이 안 들어가고 그런 거를 좀 더 손쉽게 할 수 있는 건 자동차를 가볍게 만들고요. 공기의 저항을 줄이면 돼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죠. 그만큼 공기의 저항은 자동차를 만들고 개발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큰 숙제임에 분명합니다. 근데 우리가 타고 다니는 대중적인 자동차는 공간이라는 것 때문에 사실 한계가 있어요. 공기 저항 개수라고 납작한 차들, 그러니까 슈퍼카라든지 뭐 스포츠카들은 납작하잖아요. 그런 차들은 공기의 저항 개수가 적습니다. 근데 버스, 뭐 트럭, SUV 차들 같은 경우는 공기의 저항 개수가 커요. 그만큼 공기를 부딪히면서 뚫고 지나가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차들은 연비가 안 좋죠. 차도 무겁지만 공기의 저항을 많이 받으니까 그나마도 연비가 더 안 좋아지는 겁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왜 이거를 대중적인 차들 같은 경우 공기 저항 개수를 크게 줄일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타고 다니는 이런 대부분의 자동차들은 내연기관의 자동차라고 했잖아요. 엔진이 달려있는 거. 엔진이 달려있는 자동차의 큰 단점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엔진에서 나오는 100%의 에너지를 다 운동에너지로 못 쓴다고 했어요. 약 7에서 80% 정도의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방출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20, 30%밖에 운동에너지를 못 쓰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냉각시켜야 되는 부분이에요. 열이 받으면 망가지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라디에이터 그릴이 뚫려 있죠. 그 다음에 범퍼 그릴 다 뚫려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라디에이터 그릴, 범퍼 그릴, 이제 범퍼 그릴이 더 큰 거니까요. 다 그릴이 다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냉각수를 냉각해줘야 되는 라디에이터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공기, 터보차 같은 경우는 공기를 냉각시켜주는 인터쿨러도 들어가고, 오일을 냉각시켜주는 오일 쿨러 들어가고, 여름에 에어컨 냉매를 냉각시켜줘야 되는 에어컨 컨덴서도 들어가고, 이게 공랭식으로 먼저 냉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이 구멍들이 많아야 되는 거죠. 그거는 즉 저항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계적인 거예요. 그래서 공기 저항이 얼마만큼 중요하냐면, 우리 내연기관차들 말고 전기차들 한번 보세요. 전기차들 보면 하나같이 여기 다 라디에이터 그릴 다 막혀 있을 거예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엔진하고 모터가 같이 달려 있으니까 어느 정도 뚫려 있지만 그것도 많이 막혀 있어요. 근데 특히 전기차는 내연기관 차보다는 열의 발생이 덜하거든요. 그래서 냉각에 큰 신경을 많이 안 써도 됩니다. 내연기관만큼. 그래서 얘를 막아버리는 거죠. 또 특징들이 뭐냐면 전기차, 하이브리드 차 막혀있죠. 특히 전기차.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여기 휠 자세히 보세요. 이 포크가 이렇게 듬성듬성 있어가지고 캘리퍼하고 디스크가 넓게 보여가지고 이 냉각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방패처럼 막혀 있어요. 완전히 막혀 있지는 않지만 막혀 있습니다. 다 이게 공기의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구멍이 막혀 있으면 공기가 부딪히면서 들어갈 때 유속이 분산되지 않겠죠. 거기에 대한 저항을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자동차가 지나갈 때 이렇게 지나가면 공기가 위로 흐르고 그 다음에 밑으로도 지나가고요. 옆으로도 이렇게 지나가죠. 근데 공기가 위로 지나가고 밑으로 지나가면 이 트렁크 끝단에서 와류가 발생해요. 그리고 이렇게 살이 널찍널찍한 차들, 그러니까 바퀴가 이렇게 굴러가면 여기에도 공기 저항이 생겨가지고 이 바퀴에도 이렇게 와류가 생겨요. 하다못해 우리 백밀러 있죠. 이건 지금 스포츠카나 슈퍼카들 같은 경우 백밀러가 되게 얇잖아요. 근데 대중적인 차들 같은 경우는 넓습니다. 버스라든지 우리가 대중적인 차들 같은 경우는 하다못해 공기가 이렇게 아래 위로 흘러 지나갈 때 이 공간에서도 여기가 와류가 생겨요. 와류가 생기면 자동차가 앞으로 나갈 때 탁 잡아버려요. 그러니까 저항을 걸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서 극복하기가 참 쉽지가 않죠. 근데 지금 디자인적인 요소 때문에 많이 이제 그런 부분에서 뭐 친환경 어떤 엔진 같은 거, 뭐 수소 전기차라든지 뭐 전기차라든지 하이브리드 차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이제 개선이 되겠지만, 하다못해 자동차 이렇게 요즘 차들 벤츠 수입차들이나 요즘 차들 보면 여기 밑에 언더커버가 많이 이제 막혀 있을 거예요. 이게 정비성은 굉장히 불편한데 자동차 밑으로 흐르는 이 공기의 저항도 유속의 흐름을 빨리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사실 옛날 차들 보면 이게 얼굴 없잖아요. 헐빈하게 구멍이 듬성듬성 뚫려 있잖아요. 그럼 그쪽에서 와류가 생겨요. 와류가 생겨요. 특히 뒤쪽에서 와류가 제일 많이 생겨요. 그러면 자동차가 잘 안 나가. 그러니까 나가는데 크게 저항을 걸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스포츠카나 슈퍼카들 같은 경우 납작하고 뾰족하니까 공기저항 계수가 적어요. 버스나 뭐 트럭, SUV 같은 경우는 공기저항 계수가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튜닝을 하고 자동차 드래그 레이싱을 즐겼던 사람으로서 공기저항 계수를 이제 전혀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는데, 특히나 프로 자동차 레이싱 같은 경우 이 경기에 제한이 있잖아요. 배기량의 제한, 그 다음에 튜닝의 제한, 이런 다음에 공차 중량의 제한이 있어요. 그럼 나머지는 디자인적인 요소에서 공기의 저항을 얼마만큼 줄이냐에 따라서 랩 타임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드라이버들이나 메카닉 같은 분들한테 물어보면 공기의 저항과 굉장히 싸움을 많이 하고 있어요. 굉장히 큰 부분인 거죠. 자동차가 달릴 때 매우 큰 단점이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단점만 있는 거는 사실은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런 스포츠카들이나 슈퍼카들 보면 여기 이렇게 날개가 달려있지, 에어로 파츠 날개 달려있고, 그 다음에 사이드 스커트에도 이렇게 날개가 달려있어요. 뒤쪽에도 날개, 디퓨저 형식으로 날개 달려있고, 특히 이 스포일러 달려있죠. 스포일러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무조건 양스럽다, 뭐 무조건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만 그런다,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게 downforce 효과라고 해가지고 자동차가 달릴 때 공기의 저항을 받는데 양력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비행기가 뜨는 거는 양력의 힘으로 비행기가 뜨잖아요. 그걸 거꾸로 이용하는 거죠. 공기가 지나갈 때 이 날개를 누르면서 공기의 저항 때문에 이게 차가 눌려요. 그러면 앞쪽에 에어로 파츠가 있는 거는 앞부분이 이렇게 눌리겠죠. 그리고 공기가 위로 지나갈 때 이렇게 뒤를 이 스포일러가 있으면 뒤를 이렇게 누르면서 지나가요. 이렇게 누르면서. 그걸 downforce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론적으로 120km 이상에서 공기의 저항 때문에 downforce가 생기고 차가 눌린다. 그럼 눌리면 지면하고 딱 붙어서 가니까 초고속이나 아니면 초고속에서 회전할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차가 달릴 수가 있겠죠. 그걸 이용한 게 바로 이런 스포일러 같은 것들이에요. 이런 뒤에 사이드 스커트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또 지나가는 차들 보시면 다 이렇게 굴곡이 져 있죠. 이렇게 여기도 굴곡이 져 있고, 모든 차들이 다 굴곡이 져 있잖아요. 본네트도 이렇게 굴곡 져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런 차도 마찬가지로 굴곡이 돼 있죠. 여기 천장도 굴곡돼 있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접혀져 있잖아요. 이런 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게 아름다운 디자인을 위해서만 그런 게 아니라 공기의 저항을 줄이고 부딪혔을 때 빨리 퍼져나가기 위해서 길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모든 차들 같은 경우 버스나 이런 차들 말고는 다 이렇게 휀다라든지 이런 휀다나 뭐 도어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다 이렇게 뭐 이렇게 접혀 있어요. 이거 궁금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 유속의 흐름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그 길을, 바람의 길을 만들어 주는 거죠. 예, 그런 부분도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런 스포일러라든지 다양한 튜닝 파츠들, 이런 날개, 이런 튜닝 파츠들이 그런 과학적인 이유에서 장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무조건 뭐 양카라고 부를 수만은 없는 거고, 도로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사실상 크게 의미는 없어요. 하지만 스포츠 경기에서는 굉장히 공학적이고 과학적인 이유가 다 있다라는 거, 그리고 공기의 저항을 줄이면 줄이면 줄일수록 자동차의 공차 중량, 달릴 때 자동차의 공차 중량을 줄이는 것과 거의 같은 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거. 그거는 궁극적으로는 연비의 개선이나 또 자동차의 배출가스를 줄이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공기의 저항이 줄어들면 많이 좀 모든 부분에서 유리할 수는 있겠지만 또 어쩔 수 없는 물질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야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자동차를 고르는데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절대로. 하지만 알고 있으면 그래도 재미는 있으니까 자동차 상식으로 이런 거였구나 라고 알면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